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예, 지난주 글로벌 시장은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여파로 단기 조정의 흐름을 보였습니다. 일단 뭐 주말이 오면서 다소 조금씩은 안정되는 이런 모습을 보였댔는데, 이번 주 시장 흐름 자체도 어, 그 하단을 이천오백팔십 선, 상단을 이천육백오십오 라인까지 열어두는 시장 대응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이번 주는 주간 지표들이 그 물가 지수의 어떤 흐름이 예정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 그 미국의 수출입 동향, 그리고 한국은 이제 그 실업률이 발표되고, 무엇보다도 이제 목요일과 금요일 날, 예, 목요일 날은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되고요. 목요일 날은 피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여기에 따라서 시장 흐름들은 조금씩, 예, 바뀔 거라고 보고요. 최근에 이제 그 실적 발표들은 거의 마무리 단계로 들어갔다, 이렇게 보였고요. 디즈니, 예, 로블록스, 일루미나가 일단 수요일 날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번 주 주목해 봐야 될 종목군들은, 예, 첫 번째 종목은 예, 제우스이고요. 두 번째 종목은 포스코 디엑스, 세 번째는 원텍, 네 번째는 신데카바이오, 네, 다섯 번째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일단 시장 흐름들을 한번 보면서 보겠습니다. 차트를 통해서 볼게요. 첫 번째 그 제우스인데요. 예, 제우스는 단기적으로 낙폭 과대 종목입니다. 뭐 낙폭 과대 종목이고, 최근 들어와서는 이제 뭐 회사의 그 이쪽에 이제 에이치비엠 관련주들이 대체적으로 좋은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고, 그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이제 상단에 이제 오만 팔천오백 원을 찍고 나서 연속적으로 조정받아서 가격대, 가격대가 부담 없는 가격대가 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사만 팔천 원대부터 줍줍하는 전략 필요하다. 그렇게 보면 사만 팔천 원에서 사만 육천오백 원까지 분할해서 매매하고, 수익 관점에서 상단으로는 오만 이천 원까지 열어두는 수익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요, 포스코 디렉스입니다. 뭐 포스코 디렉스도 뭐 이 회사는 이제 그 포스코 그룹 내에서 그 정보 처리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죠. 예, 근데 이제 그 <clears throat> 이 회사가 이제 그 뭐 지금 이제 포스코에서 물류를 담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은 이제 포스코 그룹이 이차 전지 쪽의 시장의 어떤 사업, 사업을 부강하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동주, 동력 확보가 예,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지금은 약 한 칠, 팔 일간 가격 조율이 나왔는데, 음, 지금은 뭐 주초에 만약에 조정이 나오면 삼만 삼천 원 이하에서는 에, 삼만 이천 원까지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고, 그 손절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상단으로는 삼만 육천 원까지 오픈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요, 원텍입니다. 예, 이 원텍은 이제 그 의료 그 기기업체죠. 고주파 의료 기기업체인데, 이건 이제 그 최근에 그 유럽 쪽이나 그 지금 이제 중국, 에, 그리고 미국까지 이제 제품의 인증을 받아서, 예, 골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지난 일 분기에도 영업이익이 백사십팔 퍼센트나 증가했댔는데, 지금 뭐 이 분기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이런 상황이고, 지금 이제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예, 신고가가 나왔는데, 그 뭐 추격해서 할 필요는 없지만 만천 육백 원부터 만천 원까지 예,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고, 뭐 하단을 예, 만 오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예, 상단으로는 만 삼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예, 단기 수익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신데카바이오이고요. 이건 뭐 제가 이제 여러 번 소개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 회사는 이제 바이오 빅데이터 처리 기술, 인공지능 관련주입니다. 대부분의 바이오 벤처 기업들은 바이오를 기반으로 해서 움직이지만 이, 이 회사는 아이티를 기반으로 해서 예, 어떤 신약 개발을 예, 지금 하는, 그러니까 슈퍼 컴퓨팅 기술을 통해서 에이아이 기술을 개발하는 이런 업체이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장 흐름상에서는 그, 어, 여기 일 차 상승하고 나서 가격 조율, 그리고 이제 이 차 상승 시도를 하고 있는 중인데, 가격대는 높게 살 필요는 없습니다. 만 사천 원대에서 만 삼천칠백 원대까지 보고요. 만 삼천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만 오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마지막 종목은 예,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예, 오랜만에 지금 이제 N자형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삼성의 예, 그 휴머노이드 예, 이쪽으로 출자에 관련 이런 데서 올라왔는데 주가가 실질적으로는 여기가 십오만 원대이고요. 이렇게 조율 받았으니까 여기를 테스트하러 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갈 때 따라 사지 말고 십삼만 원 이하에서 십이만 오천 원까지 분할 매수하고 상단을 십오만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시장이 예, 코스피가 오일선이 깨졌거든요. 그러니까 오일선을 바로 회복하느냐 여부가 중요하고, 예, 코스닥은 이차 전지 어떤 쏠림 현상이 해소되다가 예, 초전도체로 가격이 빠르게 변화했는데 예, 주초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은 한 번 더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이차 전지나 예, 지금 현재 낙폭이 그동안 많은 반도체 관련주들 예, 시장 흐름에서 순환매를 노려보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예, 여러분들 예, 그 김대복 대표와 함께 하시고, 예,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하기, 예, 지금 이제 그 꾸준히 오시는 분들은 좋아요, 예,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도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뵐게요.